지금 순간을 위해서 태어났던 어느 날
아니, 언니 기다려.
오지마 너는 나는 불가능한 그대의 사랑 잊고파.
언니 기다려.
우리 시간을 돌아서 이제 내 자리로 오게 된 거야. 어느 날 흰 눈이 기쁨되는 날, 흰 눈이 미소되는 날, 흰 눈이 곰니처럼 내려와 우리의 사랑 축복해.
언니
<laughs> 너무 귀여워. 어, 너무 귀여워. 응?
응.
오, 너무 멋져.
빨리 들려.
아, 내가 들으면 돼. 아, 내가 노래 부를 테니까 넌 춤춰. 할머니, 할아버지, 안마해 드릴게요. 아무나 내가 없으면 난 정말 심심할 거야. 부모님, 부모님이 계셔서 난 정말 감사해요. 선생님, 선생님 계셔서 정말로 최고예요. 친구야, 넌 그림을 잘, 잘 모르는구나. 친구야, 힘내렴.
아유,
내가 내가 도와줄게. 나는 나는 곰반 곰반 어디니?
어, 어떻게 그만. 언니, 나는
예쁜 나는 나는 예쁜 반 예쁜 반 어디니?
오,
나는 난 곰반 곰반 어디니?
끝났네.
예쁜 나는 나는 예쁜 반 예쁜 반 어디니?
언니 이렇게.
나는 나는 곰반
끝이 없네.
아, 나 뭐야?
<laughs>
곰반 어디니?
아, 이제.
야, 다 좋은데 왜 껌을 씹고 하냐?
끝.
건방지게. <laughs> 아, 멋지다.
이번엔 뭐 할까?